여주에 계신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어, 이 차는 몇 살 된 차죠. 어, 시공하시고 처음으로 지금 케어 받으러 오셨는데, 인터넷에 보니까 막 투명을 욕을 해서 그 고객님 차도 어쩐지 한번 점검 받으러 오셨습니다. 그리고 시공하시고 나서 처음 오시긴 했는데 과연 상태가 어떤지 궁금하다 하셔서 지금 리프트 했습니다. 여기는 긁으셨네. 또 그리고 여기도 타다 보면 이렇게 긁게 됩니다. 자동차 밑구멍이잖아요. 긁을 수 있고 탈날 수 있는 거죠. 와서 이렇게 공짜로 해가면 되는 거지. 머플러도 깨끗하잖아요, 이렇게. 그리고 시중에 뭐 쓰리원샷 욕하고 이런 데는 이 머플러 색깔을 보라고. 은색이야, 은색. 은색은 저희 하지 않아요. 은색은 문제 있는 거지. 은색을 하면 되나? 머플러 전용 코팅제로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리고 투명은 이렇게 요런 행태가 그대로 유지되고 있는데 웃기는 참 일입니다. 재밌네요. 그리고 저희 쓰리원샷 스티커 이렇게 붙입니다. 요것도 모방한다네. 참 웃기는 짜장면들 많아요. 자, 한번 보세요. 여기는 염화칼슘들 묻어있네. 문제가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보세요. 이게 그랜저 아이지입니다. 그 인터넷에 투명한 코팅이 판매되고 있다는 것은 그거는 참 웃기는 일이죠. 상상이 안 됩니다. 자, 고객님들 의심나시는 분들 오셔서 점검 받으시고 케어 받아가세요. 타다 보면 끓길 수도 있고 떨어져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거 치료해야죠. 누가 해주나요? 공짜로. 쓰리원샷만 해드립니다. 이런 거는 이렇게 긁어서 오신 거라 고객님 잘못인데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해드립니다. 이런 것도 지금 녹슬기 시작하잖아요. 이거 녹 제거하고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긁으셔서 혹시 안에 문제가 있을까봐 지금 볼트를 해체하고 안에 봤더니 문제는 없습니다. 안에 이렇게 깨끗합니다. 투명막이 그대로 잘 보존되고 있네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들 해드려야 됩니다. 이걸 누가 공짜로 이렇게 해드립니까?
저희 쓰리원샷 고객님이니까 해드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확인했으니까 안에 문제 없잖아. 그래서 이렇게 볼트만 해드리면 되네. 쓰리원샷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고객님들 차 항상 보호해드리고 있습니다. 봐드리겠습니다. 많이 긁었네. 타시다 보면 이게 시간의 흔적들이 이렇게 묻어나죠. 또 볼트를 박아 놓으셨네. 그랜저 아이지 여주산인데요. 케어해드리고 케어한 후도 또 촬영해드리겠습니다. 여주산 그랜저 아이지 케어 받으러 오셨는데요. 이 차는 운전자분의 실수로 밑을 긁어 먹었습니다. 하부는 그래요. 하체는 똥구녕이야. 밑구녕이 뭐 달라고 하는 거는 케어하지 않고는 안 돼요. 그걸 뭐 한번 했는데 뭐 완벽하다? 미친 소리 하고 앉았네. 타다 보면 이렇게 긁어 먹는데 뭔, 뭐 완벽한 게 어디 있어. 어차피 고객님 차는 보호를 해드려야 합니다. 밑구멍이 끓기고, 어, 달라고 하는데 그 관리 안 하고 그냥 완벽하다? 웃기는 소리. 그건 그런 상식을 믿으시면 안 되고 항상 이렇게 보호해 주는 곳이 있어야 합니다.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놓으면 또 탈 없이 탈 수가 있는 거야. 여기도 봐. 이렇게 해놓았잖아요. 고객님이 잘못하신 거지만 저희들이 해드립니다. 타이어의 마모 상태 보니까 이 차는 한 칠만 킬로미터 가까이 뛰어가는 차네요. 움직인 차네. 타이어의 마모 상태를 보면 가늠할 수 있습니다. 이 차는 한 칠만 킬로미터 근접한 운행 키로수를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요. 그리고 쓰리원샷 말씀드립니다. 머플러, 그리고 뭐 머플러에 뭐 열이 났다가 식었다면 뭐 브이오씨가 나온다나. 어떻게 이렇게 상스럽고 배움도 없는 것들이 상도덕도 모르고 남을 씹으면 지가 잘 될 것이다. 천벌 받아요. 천벌. 자, 요렇게 치료를 해둡니다. 그리고 고객님들은 편안하게 타실 수 있도록 저희 쓰리원샷은 해드립니다. 요렇게 보호받으셔야지 밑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밑은 항상 돌도 맞을 수도 있고 긁힐 수도 있고 위험 요소가 넘치는 데가 밑구멍이야. 그걸 알고 운행하셔야지. 뭘 한번 했다고 해서 뭐 완벽하다. 이게 무슨 뭐 금고 속에 넣어놓는 그런 물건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케어 받으시면 또 한동안 안심하고 잘 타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차 밑에 타다 보면 탈 날 수 있어요. 탈이 안 난다? <laughs> 그거는 멍청한 소리고 미친 소리지. 탈이 나니까 와서 케어 받아가고 또 점검하고 그렇게 하는 거지. 그래 저 아이지입니다. 범퍼도 이렇게 깨져 있습니다. 여기도 볼트 상한 게 있어서 코팅 해놔 드렸어요. 네, 이렇게 유지 관리하는 겁니다.